네, 안녕하십니까. 김민재 전문가입니다. 오늘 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대아티아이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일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현재 지금 제가 디지털 조선 티비에 몽타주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. 그, 그, 그 프로에서 제가 이 대아티아이를 급등 전에, 어, 급등이 나오기 한 사 거래일 전에 종목 추천을 드렸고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, 목표가가 어떻게 될지, 현재 주가가 만원대에서 며칠 계속 머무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 물량을 넘기고 있는 것인지, 아니면 추가 상승을 위한 것인지, 아니면 하락을 위한, 하락을 하기 위해 지금 기다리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자료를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보시는 바와 같이 말씀드린 대로 제가 디지털 조선 티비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네, 몽타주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고요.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일월 이십팔일이었던 것 같고요. 음, 이렇게 주가가 지금 급등이 나오기 전에 위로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. 이 부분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일월 이십팔일 뭐 디지털 조선티비 몽타주 일월 이십팔일을 치시면, 유튜브에 치시면 제 방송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. 이제 대응 전략이 어떻게 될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. 아, 지금 제가 이십팔일날 추천했기 때문에 봉이 지금 현재 여기까지 이루어졌을 때 종목 추천이 나갔었던 종목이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을 확인하고 종목을 항상 추천을 하기 때문에 뭐 상승 급등이 나올 때 추격 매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종목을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지금 팔천육백 원에서 현재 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수익률이 두 자릿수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위치에서 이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가 지금 여기 토론방에 있으신 분들의 제일 큰 관점일 텐데요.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성함과 뭐 대아이티아이면 대아이티라고 종목을 써주시고요. 음, 이 종목을 뭐 어느 정도 수익 보고 나왔다. 근데 뭐 신규로 종목을 좀 매수해 보려고 한다. 그러신 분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성담, 성함과 상담 종목 말고도 성함과 뭐 매집주 종목 추천 이렇게 종목을, 어, 정보를 써주시면 제가 문자로, 어, 매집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다른 기타의 자료들도 좀 확인을 시켜드리면 좀 더 믿음이 가실 텐데요. 지금 제가 방송에 나와서 추천했었던 종목으로 지금 필룩스 같은 경우에도 급등 전에 추천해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났었고요. 이게 방송에서 다 직접 소개를 했었, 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의심은 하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예, 파미셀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봤었고요. 어, 지금 제가 자료를 다 갖고 있진 않은데 뭐 이렇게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수익을 보고, 다 지금 보시면 일월 팔일, 뭐 일월, 다 일월 달에 추천했던 종목이 수익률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십이월 이십사일 추천해서 퍼스텍 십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뭐 퍼스텍 종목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거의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. 한 삼, 사십 퍼센트가 수익이 났었던 종목인데 지금 제가 자료가 좀 부진해서 이 정도까지밖에 수익이 안 나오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말씀드린 대로 종목이 뜨기 전에 매집을 확인하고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뭐 대아티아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성함, 성남, 성함과 상담 종목을 써주시면 되고요. 어, 나는 이제 또 새로운 매집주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성함과 매집주 종목 추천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어, 해당 사항에 맞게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문자 주시면, 어, 원하시는 문의 내용에 대한 적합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